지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보니까 리빌딩을 하려면 또 목적이 필요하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리빌딩의 속도나 이런 거 이제 여러 가지들이 이제 달라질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은 일단 뭐 지금 오늘 저희의 주제가 하위권 네 팀의 앞으로의 행보니까 리빌딩을 또 주제로 가지고 오셨다면 하위권 네 팀 기아, 삼성, 한화, 롯데의 그 올 시즌 리빌딩이라고 했던 어떤 행보들을 한번 짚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한 기아부터 좀 한번 살펴볼까요?
기아?
예.
네. 사실 기아는 올해가 끝나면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감독 선임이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앞으로 얘기해야 될 세 개 팀, 한화, 롯데,
삼성.
삼성, 이 네 팀을 비교해 봤을 때는 전력적으로 지금 제일 불안정한 팀이긴 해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신구의 새로운 전력, 앞으로 올라가야 될 전력, 그리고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의 전력이 딱 겹쳐져 있어요.
예.
뭐 예를 들면 이제 나지완, 그다음에 김주찬, 그리고 또 FA 2명, 그다음에 안치홍 선수하고 이제 김선빈 선수.
예.
지금 딱 보면 기둥이잖아요.
예.
지금 기아가 2017년 우승했을 때의 기둥이고, 올해까지도 이 선수들이 이제 기둥이 되는 선수들인데, 사실 이 선수들의 거취가 일단은 불분명하다. 지금 입장에선.
예.
그 부분이 좀 일단 야수 쪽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 상황이라서 전력적으로 보면 기아가 사실 제일 불안정해요. 그러니까 세 팀 중에 제일 애매모호한 위치이긴 해요.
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박흥식 감독 대행이 되고 나서 팀이 굉장히 잘 추스려졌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단계씩 낮춰서 가면 내년에도 쓸 수 있는 전력의 depth가 어느 정도 좋아졌다.
네.
이기는 속에서 이 팀은 젊은 선수들이 움직여줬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살이 되고 뼈가 되고 피가 될 것이다 라고 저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중심 선수가 너무 없어요.
네.
예, 그 depth가 이 네 명의 거치서부터 언급이 돼야 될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투수 쪽도 사실은 1군에서 쓸 수 있는 선수들의 수는 늘어났지만 외국인 투수 2명을 새롭게 데려와야 된다는 부분, 사실 뭐 올해 양현종과 헥터가 둘이 있었으면 기아는 이 정도 성적이 아니었겠죠.
예. 음. 예. 예. 음.
4위하고 지금 싸움하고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외국인 선수 2명 이제 안 쓴다 그러더라고요.
네. 네. 오늘 예, 기사 떴더라고요. 예.
재계약 안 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자, 그럼 일단 투수 쪽은 양현종 플러스 외국인 투수 둘이 어떤 얼굴인지가 좀 필요할 것 같고, 자, 그리고 마무리.
음.
예, 마무리 쪽을 세팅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맞춰져서 문경찬 선수를 계속 밀고 가기에는 좀 클 거예요.
예.
예, 좀 여러 가지 크고, 지금 올 시즌에 들어오지 않았던 한승혁이나 김윤동 선수가 이제 부상으로 나갔잖아요.
음.
그래서 그 두 선수들 중에서 어떤 선수가 어쨌든 앞과 뒤가 어느 정도 맞춰져야 될 것 같다.
예. 음.
그리고 뭐 하준영 선수도 나쁘지는 않고, 그래서 요 부분은 이제 정리가 좀 필요한 부분.
네.
투수 쪽에서는 어느 정도 올라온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이제 정리를 해서 이제 잘 쓰는 부분이 남아 있었어요.
음.
예, 그 부분에 이제 활용 점정은 이제 외국인 투수 둘이 어떤 선수들이 오느냐에 따라서 투수 쪽에 대해서는 올 시즌에 얻었던 결과물을 내년까지 살릴 수 있는 그게 됐는데, 이제 야수 쪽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거치들 4명의 중심 선수들, 9명의 타순이 라인업 카드에서 4, 5명은 거치가 정리가 돼야 된다라는 부분에서는 그렇고, 또 이 선수들이 빠지게 되면 올해 뭐 박찬호라든가 이창진 또 뭐 김호령 선수가 돌아온다 하더라도 뭐 유민상이나 이우성 이런 선수 있다 하더라도 내년 당장 성적을 내기에는 조금은 경쟁력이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예.
음. 예. 예. 음. 예. 음. 아무래도요. 예.
그래서 외국인 선수도 지금 터커 선수가 내년에 대해서 내년 맞을까?
음.
지금 터커가 잘해주고는 있긴 한데 이 선수가 과연 이 기아의 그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지금 이 터커가 맞는지라는 부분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버나디나 선수를 내보낼 때 헤즐베이커가 안 맞아서 지금 결국 팀이 어그러진 거잖아요.
예. 맞죠. 예.
그럼 이제 내년도 전력을 보게 되면 나머지 그 김주찬이나 FA 2명, 그다음에 나지완 이렇게 4명의 선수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음.
사실은 이제 터커의 문제도 바뀌어야죠. 예.
예.
그래서 야수 쪽은 굉장히 지금 불안정한 팀은 기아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아쉬운 건, 그리고 이제 그 외야수 물론 이제 김선빈하고 안치홍하고의 어떤 그 FA의 거치에 따라서 내야수들도 좀 공백이 좀 커질 수도 있고, 이 두 선수를 잡는다고 하더라도 올 시즌에 이제 박찬호가 올라왔다는 부분이지만
예. 네. 음.
내년도에 또 이렇게 잘해줄 거라는 보장은 없거든요.
네.
왜냐하면 첫 시즌이었고 이게 그리고 이 첫 시즌이 올라왔다가 좀 떨어져 가고 있잖아요.
음. 예, 예.
쭉 올라갔다 박준호 선수가 이제 좀 가라앉고 있는데 이창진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제 풀 시즌을 놓고 이 선수들을 믿을 수는 없고, 그러면 아까 제가 <clears throat> 리빌딩에서 말씀을 드리다가 그럼 리빌딩이 이제 외국처럼 선수들을 얼굴과 얼굴을 바꿀 수 없다면 결국 안에서 해결해야 된다면 문제는 시간이던가 아니면 연습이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예. 음. 네. 예.
예. 그러니까 시간을 놓고 기다려주던가, 그리고 기회를 주면서 차근차근 올라가든가, 아니면 임팩트를 강하게 가려면 이 선수들한테 흔히 말하는 어떤 계기가 필요해요.
음.
훈련량에 대해서 1년 이상 이 선수들이 지금 뭐 레벨 쪽으로 한 3 정도 레벨이면 한 6, 7까지 올리려면 연습량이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음. 예.
특히 수비, 예, 특히 수비 쪽에서는 정말 많은 연습이 좀 필요하다.
네.
물론 효율적인 연습보다는 반복밖에 없어요. 지금 기아나 지금 국내에 리빌딩을 해야 되는 그 수준의 선수들은 반복 연습이 모자른 거지 효율적인 연습이 모자른 건 아니에요.
음.
예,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들은 뛰어난데 이 선수들이 1년을 버틸 수 있는 반복적인 몸이 기억하는 부분이 저는 전혀 못 따라온다고 보거든요.
음.
뭐 최원준 그렇죠.
음.
유승현 그렇죠. 가능성 있는 선수들. 그래서 이게 안 되면 결국 안 되는 거 안에서 게임을 하면요.
네.
최원준도 결국 3루수 안 되는 거 갖고 게임을 하니까 라이트도 갔다가 그러면 이제 타석에서 또 부담되니까 결국 2군 갔다가 뭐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돌고 돌다가 2군에서 다시 겨우 1군 올라와서 이제 1번 쓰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최원준을 되게끔 하려면 거기서부터 이제 모험을 해야죠.
음. 예.
모험을 그냥 기회를 주는 걸로 모험하는 게 아니라 일단 연습을 할 때 이렇게 준비 과정에서 최원준 선수한테 좀 모험을 걸어야 된다고 봐요.
음.
이 선수도 하나의 승부처가 필요해요.
예.
야구 인생에 승부처가 필요한 선수긴 해요.
음.
이 선수가 여기서 올라오느냐, 거기서 그냥 거기서 멈추느냐, 이거는 한번 승부가 필요하거든요.
예.
그런 선수들이 지금 기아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일정 기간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선수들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한 달이면 한 달, 3주면 3주 이렇게 해서 채워져 나갈 수 있는 선수들은 많은데 1년 토탈로 팀을 딱 메워줄 수 있는 선수는 신진급보다는 베테랑급에 훨씬 많은데 이 베테랑급이 이제는 조금씩 물러서야 될 시점이다 라는 게 결국 기아가 내년에 제일 불안정할 수 있는, 이 앞에 지금 하위권에서도 네 팀 중에서도 제일 불안정할 수 있는, 특히 야수 쪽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음.
그래서 지금 그리고 선수들이 지금의 우리나라의 트렌드를 보면 선수들이 그렇게 올 시즌에 했던 기량이 뭐 8이라 그러면 내년에 10, 11 이렇게 안 올라와요.
예. 음. 음.
예. 웬만해서는 진짜 10명 있으면 1명? 그럼 10명에서 한 5명 정도, 4, 5명으로 늘리려면 결국 연습시켜야 돼요. 예, 연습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올해는 그런 쪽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결국 그 기아 쪽은, 투수 쪽은 이제 중심 선수, 기둥을 어떻게 잡느냐가 이제 먼저 키가 될 거고, 그게 없고, 올해처럼 외국인 선수들이 흐지부지 되고, 또 내년에 마무리, 그러니까 한승혁이나 김윤동 선수가 역시 어떤 기둥이 못 돼주면 올해 해놨던, 만들어놨던 것들이 내년에 다 다시 없어질 수도 있어요.
예.
그게 좀 올라온 것만큼 내년에 가져가기 위해서는 기둥들이 좀 확실하게 좀 서야 돼요. 그래서 외국인 선수 뽑는 것도 잘해야 될 것 같고, 한승혁이나 김윤동 이 선수들이 이제는 뒤쪽에서 셋업이나 마무리 아니면 좀 해줘야 되는 시기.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쓰기 나름은 이제 하준영 선수가 어느 정도, 사실은 문경찬보다는 하준영 쪽이 저는 훨씬 더 마무리 쪽에 가깝다는 생각도 있어요. 그래서 가능성으로만 치면, 근데 이제 아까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하고 있는 역할에서 한 단계 좀 낮춰서 계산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면, 일단 스타트는 미지수로 들어가는데 어느 정도는 올해 해놓은 장사가 있는데 일단 기둥 세워라.
음.
기둥이 안 쓰면 쉽지 않다.
예. 음.
무너질 수 있다 한 번에. 예, 그런 정도를 좀 보고 있어요.
예, 그러면 만약에 위원님이 기아의 어떤 뭐 감독이 되셨다라고 만약에 가정을 해서 다음
다 감독의 느낌으로 하는 거야. 감독 단장.
예, 예. 그렇죠. 감독입니다.
예.
예, 뭐 여기서는 뭐 뭐든지 꿈이 다 이루어지니까 기아의 감독이 되셨습니다. 이제 박흥식 감독 대행 이후에 김정준 기아 감독이 됐어요. 그러면은 다음 시즌에 이 그 기아 팀 말고 다른 팀 9팀 중에서 투수 한 명, 야수 한 명을 데리고 올 수 있다면 기아의 감독이라면 누구를 데리고 올 것 같으세요? 좀 가능성 있는 선수들 중에서.
가능성 있는 선수가 누가 있어. 다 어떻게, 뭘, 무엇을.
그러니까 뭐 FA로 나오는 선수들이라든지, 예.
FA? 아, FA 나오는 선수들 중에서 데려온다고요?
예, 만약에 그렇게 데려온다고 한다면 누구를, 그러니까 가장 좀 지금 기아에 필요한 선수 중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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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피차예요. 일단 피차가 필요하고 내야수가 필요하고, 예, 그렇게 봐요 저는. 기아는 일단 내야수가 일단 내부적으로 두 명은 계약을 안착을 시켜야겠죠.
예.
되든 안 되든 일단 김선빈도 그렇고 안치홍도 그렇고 나이에 비해서 연령대에 비해서 너무 좀 빨리 움직임이 둔해졌어요.
음.
그러니까 키스톤 센터 라인을 맡기기에는 이 두 선수한테도 좀 계기가 좀 필요하긴 해요.
예.
뭐 FA를 떠나서 FA를 됐으니 뭐 FA로 이제 뭐 본인들한테는 FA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FA를 하고 나서 다음도 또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최정도 지금 FA 두 번 했잖아요.
예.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요. 벌써 두 번 했는데 한 번 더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건 이 선수 그 최정도 초반에 한번 그 승부를 걸어서 거기서 이겨서 쭉 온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아직까지는 그게 없어요. 없다고 봐요, 저는 아직은.
예.
근데 이 선수들이 그런 어떤 본인이 만들든 주변에서 한번 도와주던, 예, 그래서 김선빈이나 안치홍도 그렇고 지금 있는 선수, 사실은 박찬호 선수는 스스로가 그렇게 자기의 승부를 걸고 딛고 일어선 거고, 나머지 선수들은 아직 그 정도까지 한 선수들은 별로 없어요.
예. 음.
본인이 보면. 그럼 이제 결국 김선빈, 안치홍서부터 잡아야겠죠.
예.
예. 그렇지 않으면 게임이 안 돼요. 예.
음.
일단 여기 뭐 내야수가 게임이 안 돼요. 뭐 박찬호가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뭐 김선빈하고 안치홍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저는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
음. 예, 예.
그러면 이제 이 두 선수부터 처리를 해야겠죠.
음.
바깥에보다 안쪽이 더 중요해요. 여기는. 예.
아.
바깥에서 데려오는 필요도 있겠지만 뭐 그거야 좀 아까도 처음 말했지만 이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잖아요.
음.
우리나라는 이제 트레이드도 그래, FA도 그래, 그다음에 뭐 신인 드래프트도 그래.
예.
뭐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이 사람이 바뀌는 거에 있어서는 우리나라는 굉장히 환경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그럼 결국 안에서 다 해결해야 되는데 안에서 해결하려 그러면 지금 방법론들 각 구단이 선수들한테 맡기고, 예, 하기에는 굉장히 좀 쉽지 않다, 예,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음. 예. 알겠습니다. 한번 어떤 선수를 탐내시나 한번 이제
뭐 어떤 선수 딱 그렇지 뭐 김광현이라고 딱 정해져 있지 뭐.
<laughs>
예, 둘이 이제 같이 1, 2번 선발하는 거지 뭐.
예.
최정 데려오면 되겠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네.
김광현, 최정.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자, 그러면요. 제가 이제 요런 질문은 이제 안 할게요. 그냥 <laughs> 안 하는 게 맞겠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질문이, 예, 꼭 아재티비에서 나오는 질문하지 말라고.
예.
<laughs>
<laughs> 아까 그 오지티비라고 하셨잖아요. 그 오지가 일본 말로 아저씨 얘기하는 거죠?
예.
아닌가요?
아, 그 오지 아니고요.
예.
오지읒. 오지읒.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이응 지읒.
예, 예.
예, 예, 예.
이제 알겠습니다.
그런 데서 나오는 질문 수준은 이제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그건 이제 웃자고 하는 거고 우리는 웃으면 안 되니까 오늘은 좀 심각한 거잖아요.
예. 예. 예.
핵진지로 가야 돼요, 오늘.
알겠습니다. 자, 일단 기안 한번 짚어봤고요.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일단은 지금 당장 일단 앞으로 행보가 그렇게 된다고 하니 기아 입장에서도 이제 젊은 선수들이 올라온다고 하니 이제 조금 더 그 안에서 이제 봐야겠죠.
예. 음. 음.
근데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2대8의 법칙에서 기둥이 안 서는 팀은 성공의 크기도 팀의 그 스피드도 달라지기 때문에 근데 당연히 2대8, 그러니까 8에 있는 선수들이 2로 가는 과정도 필요하죠.
예. 예. 예.
물론 8에 있는 선수들이 영원히 8은 아닐 거니까.
예.
그래서 그거를 구분해서 선수들을 키우는 것도 좀 필요하긴 한데 당장 내년도에 승리를 하면서 가기 위해서는 2에서 베테랑들 선수들 관리, 기존 전력 관리하는 것도 리빌딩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요.
네. 음.
그거를 허투루 했다가는 사실은 한화처럼 돼요. 예, 한화처럼 되기가 쉽고 오히려 1년이라는 시간을 정말 뒤로 가야 돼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작년에 한 2년 정도 앞서갔으면 올해 한 2년 정도 다시 뒤로 온 거예요. 한화는.
음.
그래서 다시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해야 돼요. 예.
예.